농산물 원산지 확인서입니다. 품명은 생알땅콩, 원산지는 국내산, 주 생산지는 전라북도입니다. 위 상품은 2021년도 순수 국내산이며 옥천참기름방앗간과 매매 거래하였음을 확인합니다. 땅콩을 100% 국산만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믿고 살 전문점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국내산 땅콩만을 40년 넘게 한자리에서 파는 옥천참기름방앗간입니다. 전라북도 고창 땅콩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참깨에 볶아 맛있는 땅콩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옛 평화시장이 생겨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자리에 있는 옥천참기름방앗간입니다. 그때는 땅콩은 그 모두 국내산만 먹던 시절이라 볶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줄을 섰는데요. 볶으면서 노하우를 터득하게 되었답니다. 겉껍질은 타지 않고 속은 골고루 익으면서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내는 볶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참기름 전문 방앗간이다 보니 하루 종일 참기름을 짜는 곳이라 참깨를 볶을 때 땅콩을 같이 볶아서 하면 맛은 더 고소해지고 담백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참깨가 보호막이 되어 껍질은 타지 않고 속 알맹이는 골고루 익어 많은 어머님분들께서 맛있다고 꼭 땅콩을 이렇게 볶아달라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변함없이 옛 방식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땅콩의 고소한 향과 몸에 좋은 성분과 참깨의 고소한 향과 몸에 좋은 성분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좋습니다. 드셔보시고 이제는 전국에서 우리 땅콩만 드신다고 예약을 해서 바로바로 볶아 당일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옥천참기름방앗간만의 볶는 비법입니다. 전국에서 이렇게 볶는 곳은 유일할 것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최초로 이렇게 볶은 방앗간이고 유일하게 볶는 방앗간일 것입니다. 누구도 흉내를 낼 수 없는 방법입니다. 참깨와 어우러져 볶아지기 때문에 겉껍질이 타지 않고 속 알맹이가 균일하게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깨의 좋은 성분이 볶으면서 땅콩에 스며들어 더 고소하고 더 담백한 맛을 냅니다. 물론 건강에는 더 좋고요. 제철 수확한 햇땅콩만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 해 한 해 그 해에 수확한 땅콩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곳입니다. 생알땅콩과 볶음 땅콩 그리고 참깨 볶아 고소한 땅콩 기름을 판매하는 전문점입니다. 예약제로 미리 예약하시면 바로바로 당일 볶아 볶음 땅콩을 포장해 드리고 기름을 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땅콩은 혈관 벽을 청소해 주어서 동맥경화를 예방해 줍니다.